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전국 탁구 대회에 출전한 익산의 중학교와 고등학교 선수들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부터 전주와 완주 이서 지역의 사회적 거리 두기가 완화됩니다. 방역 수칙은 계속 지켜야겠습니다. 박웅 기자입니다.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충남 청양에서 열린 전국 남녀 중고학생 탁구대회. 전국에서 선수와 지도자 등 천삼백여 명이 참석했는데 전북에서는 익산 지역 여중여고 선수 등 열네 명이 출전했습니다. 이 가운데 고등학생 A양이 지난 십구일부터 기침 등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을 보였고 검사 결과 A양을 비롯해 확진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탁구대회 직전에 실시했던 코로나십구 검사에서는 모두 음성이 나와 감염 경로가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타 시도 시군에 참, 참석했던 학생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검사와 대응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질병관리청과 이 부분에 대해서 공유했고,
이 밖에 가족 제사 모임, 익산의 어린이집과 관련한 확진자도 추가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주와 완주 이서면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오늘부터 일 점 오 단계로 낮춰졌습니다. 식당과 카페, 실내 체육시설, 노래방과 유흥업소 등이 시간 제한 없이 영업하게 됐지만 확진자가 다시 늘면 언제든 상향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이 단계 조정을 해서 매우 힘들어하시고 아파하십니다. 어, 단계가 하향이 됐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지켜야 되는 내용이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전주시는 매주 금요일마다 유흥시설 밀집지역 특별 점검을 벌여 방역수칙을 위반한 업소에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KBS News 박웅입니다.